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차근차근 요가자세 튜토리얼 이십일 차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절반 늘린 자세입니다. 동작을 먼저 설명합니다. 매트에 바르게 선 자세에서 발가락을 모으고 발 뒤꿈치는 살짝 벌려 발 바깥쪽이 평행이 되도록 합니다. 또는 이 자세가 어렵다면 다리를 살짝 벌려서 골반 넓이로 유지해도 좋습니다. 상체를 절반 숙입니다. 손끝을 바닥에 대고 척추를 길게 늘려주세요. 다리 뒷면 그리고 엉덩이, 척추를 늘립니다. 시선은 양손 사이 바닥을 바라보며 뒷목을 길게 늘려도 좋고, 척추가 곧게 펴진 상태라면 앞쪽을 바라보며 조금 더 척추를 늘려도 좋습니다. 이 자세는 다리 뒷면, 엉덩이 근육, 그리고 척추 전체를 늘리고 있어요. 따라서 이 근육들의 유연성이 부족한 분들은 이 자세가 좀 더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댓글을 보니까 이 자세를 할 때 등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다는 의견이 있었어요. 대체할 수 있는 변형 동작과 함께 차근차근 설명할게요. 이 자세를 할 때 등이 이렇게 아마 말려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근육을 늘리는데도 별로 효과가 없거든요. 아마 허리 통증만 더 심해질 거예요. 따라서 무릎을 살짝 접고 이 동그랗게 말린 척추를 쭉 펴는 데 집중해 보세요. 또한 이 손 아래에 지지할 게 없어서 아마 하체 힘이 더 많이 실릴 거예요. 블럭을 손 아래에 대면 조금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자세가 익숙해지면 블럭을 조금 더 낮춰봅니다. 아랫배 힘을 풀어서 이렇게 몸을 무겁게 만들지 말고 아랫배 쏙 집어넣어서 이 복부 탄탄하게 해주세요. 또 하나, 간혹 다리 뒷면이 유연한 경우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내 발가락에 힘이 충분히 실려 있는지 살펴보세요. 아마도 내 발 뒤꿈치로만 힘을 쓰고 있을 거예요. 천천히 이 발가락 전체의 힘을 꽉 실어서 바닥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뒤로 빠진 엉덩이를 살짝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그리고 좌골을 하늘로 들어올립니다.
또 하나, 이 블럭이 없는 경우에 손을 이렇게 정강이에 짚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할 때 주의할 점이 손으로 이 정강이를 꾹 누르면 이 무릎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어요. 힘이 실려 있기 때문에요. 항상 손을 짚을 때는 가볍게 보조하는 정도로만 사용합니다. 오늘은 아르다우따나아사나를 배웠어요. 이 다리 뒷면과 함께 척추를 시원하게 늘릴 수 있는 자세죠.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해보세요. 다리의 혈액순환도 잘 되고 상체가 정말 시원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테이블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수련해 주셔서 고마워요. 나마스테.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요가은 채널 구독해서 꾸준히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영상도 받아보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